이번 화에서는 여러분이 기다리셨던 레지기가스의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레지기가스 공략을 시작하기 전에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전에 공략에 나왔던 레지삼형제, 레지락, 레지스틸, 레지아이스를 모두 잡으셔야 하고요. 레지아이스에게 별명을 지어줘야 돼요. 근데 혹시 레지아이스에게 별명을 안 지어주신 분이 있으니까 레지아이스를 데리고 와서 여기 이름 감정사의 집에서 레지아이스의 별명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단! 레지아이스의 별명은, 닉네임은 똑같이 레지아이스라 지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그렇다면 제가 레지기가스 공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레지기가스 공략은 조금 복잡한 게 많은데요. 일단 제가 차례차례 진행해 볼게요. 황금마을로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황금마을로 오셨다면 일단 포켓몬센터에서 오른쪽으로 빠져주시고요. 이쪽 집으로 들어가 주세요. 이 집 안에서는 여기 여자아이와 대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자아이가 할아버지가 자주 말씀하셨던 6개의 점이 3개의 문을 연다가 무슨 뜻인지 궁금했는데 특별한 포켓몬과 만나기 위한 비밀이었구나. 실은 할아버지의 이야기 다른 것도 있는데 그것도 의미가 있는 걸까? 할아버지가 말씀하시길 가끔 이 지방에 거대한 포켓몬이 찾아온다고 하셨어. 뭔가 차가운 것을 지니게 하면 만날 수 없다고. 차가운 게 뭘까? 아이스크림 같은 걸까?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게 게임마다 달라요. 그래서 제가 알파사파에서는 뭐라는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게임에서는 알파사파에서 뭐라는지 볼게요. 알파사파에서는 제가 대화를 해보니까 할아버지가 자주 말씀하셨던 6개의 점이 3개의 문을 연다가 무슨 뜻인지 궁금했는데 특별한 포켓몬과 만나기 위한 비밀이었구나. 실은 할아버지 얘기 다른 것도 있는데 그것도 의미가 있는 걸까? 할아버지가 말씀하시길 가끔 이 지방에 거대한 포켓몬이 찾아온다고 하셨어. 3마리의 동료가 다 모이지 않으면 만날 수 없다. 3마리의 동료가 뭐지? 혹시 6개의 점에 이렇게 말하는데요. 오메가루비와 알파사파이어 말하는 게 서로 다르죠. 그래서 이거 말하는 거에 따라서 레지아이스가 필요한 아이템이 달라요. 그리고 다른 말 하는 것도 있는데 제가 포켓몬 게임이 두 개라서 다른 말 무슨 말 하는지는 몰라요. 근데 다른 하나는 분명히 빙산 포켓몬에 대해서 말을 할 거예요. 제가 확실하진 않지만 직접 보진 않아서 무슨 빙산 단어가 나오면 그때는 또 다른 아이템을 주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하자면 저처럼 이렇게 아이스크림에 대해서 관한 얘기가 나오면 구름 아이스를 얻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눈덩이를 얻어야 되는 때는 눈덩이를 얻어야 하는 때가 있어요. 그때는 그 여자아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불확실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아이템은 또 절대 녹지 않는 얼음이었던가, 녹지 않는 얼음. 그래, 그 아이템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 아이템이 필요할 때는 여자아이가 빙산, 제가 말했듯이 빙산 포켓몬이나 빙산 얘기가 나오면 그 아이템을 레지아이스에 지녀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자아이가 3명의 친구들이 필요하다고 하면, 말을 하면 그때는 아이템이 필요하다고 여자아이가 말을 안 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차가운 바위를 레지아이스에게 지녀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이템 얻는 거, 4개의 아이템을 얻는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구름 아이스를 얻으러 가볼게요. 구름 아이스는 보라시티에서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구름 아이스를 얻으려면 포켓몬 파티에 레지아이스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일단 보라시티로 가서 레지아이스가 포켓몬 파티에서 처음에 있어야 될지 아니면 그냥 파티 안에만 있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실험을 해볼게요. 보라시티로 오셔서 이건 전당 등록을 해야 됩니다. 보라시티로 오셔서 여기 관장님과 대화를 해주세요. 이게 암페어 관장님이죠? 오, 블루오션이구나. 딱 좋을 때 왔구나. 이 녀석 좀 봐주지 않을래? 이거는 각주탑이라고 하는 보라시티의 명물이다. 이 녀석은 말이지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 뚜렷한 역할을 지니고 있어. 이 근처에 있는 유보라라는 곳의 상황을 모니터링. 간단히 말하면 경비 중인 거야. 지금 불빛이 강하게 빛나고 있지. 이건 유보라의 무언가 이상이 발생했을지도 모른다는 경고입니다. 그래서 블루오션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이렇게 계속 서서 말하지 말고 우리 집으로 와주지 않겠니? 이곳 2층에 있는 보라힐스 안에 우리 집이 있다. 보안요원에게 말해둘 테니 1층 엘리베이터를 타고 와라. 번거롭게 해서 미안하지만 잘 부탁한다. 이렇게 하고 암페어 관장님이 여기 보라시티 쇼핑몰 2층에 있는 자기 집으로 가요. 그러면 저도 암페어 관장님을 따라서 체육관 왼쪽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2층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암페어 관장님에게 대화를 못하면 이 엘리베이터를 쓰지 못해요. 그러니까 암페어 관장님에게 꼭 대화를 하시고요. 여기 엘리베이터까지 오셨으면 저를 따라서 밑으로 내려와 주세요. 여기 아파트에 사는 주민 한 명이 레지아이스를 보여주면 구름 아이스를 200원에 팔아요. 그래서 이 방에 들어오시고요. 여기 <laughs> 샤라시티의 마스터타워가 있네요. 사진으로. 그 다음에 소파 뒤에 있는 이 아이에게 대화를 해주세요. 그럼 아이스크림이라고 좋아하는데 포켓몬 파티에 있는 레지아이스를 보고 아이스크림을 팝니다. 구름아이스를 사면 되고요. 하나만 사도 되고 10개 사도 되니까 구름아이스를 이렇게 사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살 수 있나? 아, 네, 하루에 하나밖에 못 사네요. 안타깝게도. 그렇다면 이렇게 구름아이스는 일단 얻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차가운 바위 말고 눈덩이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차가운 바위는 맨 마지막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아까 황금시티에서 말한 순서대로 아이템 얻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다음 아이템은 아니가 눈덩이, 아니 그냥 녹지 않는 얼음부터 알려드릴게요. 이게 조금 제가 이게 알려드릴 게 많아서 저도 좀 순서가 헷갈릴 때도 있거든요. 내가 어디로 가지? 생각하다가 이상한 데로 가버렸네요. 원래 보라시티로 되돌아가야 되는데, 왜냐면 공중날개를 써서 이번엔 이끼시티로 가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제가 공중날개 써서 이끼시티로 가보겠습니다. 왜냐면 이끼시티 근처에 여울의 동굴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근데 이게 여울의 동굴에 밀물이 올 때가 있고 썰물이 올 때가 있어요. 밀물은 물이 들어온 때, 그리고 썰물은 물이 빠진 때거든요. 그래서 이번 녹지 않는 얼음은 저기 동굴, 여울의 동굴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파도 타기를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이끼시티 뒤쪽으로 돌아서 갈게요. 그 다음에 혹시 포켓몬을 피하는 골드 스프레이나 실버 스프레이를 가져오셔도 돼요. 전 실버 스프레이가 있으니까 프렌들리 숍은 들리지 않아도 되고요. 이 포켓몬도 피하고 저쪽 뒤로 가면 여울의 동굴 입구입니다. 일단 밀물인지 썰물인지 확인을 해야겠네요. 아, 안타깝게도 아니, 안타깝게도 아니라 다행히 썰물이네요. 물이 안 들어와 있네. 그렇다면 저는 동굴 안으로 들어가고요. 만약에 들어왔는데 여기 포켓몬 나왔다. 만약에 들어왔는데 밀물, 즉 동굴 안에 물이 가득 차 있다면 한 30분에서 2시간 사이에, 30분에서 2시간 후에 와주시면 썰물일 거예요. 그래서 한 15분 아니면 20분, 30분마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닌텐도 시간을 바꾸면 안 돼요. 닌텐도 시간을 바꾸면 이게 게임이 24시간 동안 시간에 대해서 이렇게 발동되는 이벤트, 즉 뭐라 해야 될까, 아까 얻은 구름아이스 아니면 아이템이 아니라 로또 당첨센터 그런 게 24시간 동안 발동이 안 돼요. 그러니까 닌텐도 시간은 꼭 바꾸시지 마시고요. 시간 그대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30분에서 2시간 사이로. 그리고 중간중간에 체크해 주시고요. 저는 다행히 썰물 때니까 들어왔고요. 그리고 저는 포켓몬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실버 스프레이를 키고 녹지 않는 얼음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방으로 돌아오시고요. 여기 계단 올라가시지 말고 계단 왼쪽 방으로 들어와 주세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제가 더트 자전거를 가지고 있나? 여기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laughs> 진짜 다시 나와야겠네요. 이게 제가 마하 자전거를 바꾸는 법을 까먹었어요. 제가 공략의 노트로, 여기 계단 올라가야 되는데, 노트로 마하 자전거 가져오라고 보라시티에 적어 놓았으니까 여러분은 마하 자전거를 가지고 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빨리 보라시티로 돌아가서 마하 자전거로 바꿔올게요. 카제노 아저씨를 들려야 되는데, 만약에 보라시티에서 제가 카제노 자전거, 마하 자전거를 바꾸는 모습을 보기 싫으시다면 118번 도로 와버렸네? 이게 아닌데? 잠시만. 저도 정신이 없어요, 지금. 보기 싫으시다면 한 30초, 40초 앞으로 돌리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라시티로 돌아왔고요. 카제노 아저씨에게서 더트 자전거를 마하 자전거로 바꿀게요. 그리고 저는 다시 한 번 더 여울의 동굴로 돌아가겠습니다. 제가 멍청하게 더트 자전거를 마하 자전거로 바꾸는 걸 까먹었네요. 이번에 마하 자전거로 바꾼 거 확인했고요. 스프레이는 계속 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울의 동굴이 있는 곳에 왔고요. 이번엔 <laughs> 제대로 제가 녹지 않는 얼음이 어딘지 알려드릴게요. 다시 동굴로 들어오시고요. 계단 왼쪽에 있는 동굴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자전거, 이번엔 마하 자전거를 탔죠. 스프레이 계속 쓰고요. 이 모래 계단을, 모래 계단이 아니라 모래 언덕을 올라와 주세요. 그 다음에 올라오면서 얼음 숨결 주워주시고 다시 모래 언덕을 내려옵니다. 그리고 여기 계단 밑으로 내려와 주세요. 사다리 밑, 계단 밑이 아니라. 그 다음에 저처럼 이렇게 따라오셨다면 여기 또 얼음 퍼즐을 푸는 데가 나와요. 이 얼음 퍼즐을 푸는 데서 위로 이렇게 한번 올라왔다가 다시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면 다음에 오게 돼요. 아니면 여기 그냥 사다리에서 왔어도 되는구나. 그리고 또 밑으로 내려와 주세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왼쪽으로 가고요. 또 왼쪽으로, 그 다음 위, 그 다음 왼쪽, 왼쪽 밑에, 그 다음에 왼쪽 위, 오른쪽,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고요. 계단을 올라간 다음에는 여기서는 위쪽으로 계속 올라와 주세요. 아, 아니다. 제가 잘못 왔어요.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계단을 올라가야 돼요. 여기서 위쪽으로 올라가시고요. 오른쪽, 아닌데, 잠시, 아, 아니다. <laughs> 저기 왼쪽으로 한 다음에 위로 올라간 다음에 다시 밑으로 내려와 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고요. 계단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플랫폼이 아니라, 플랫폼인가? 아니, 플랫폼 아닐 거예요. 하여튼 간에 <laughs> 여기 언덕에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언덕 밑으로 올라오시고, 여기 큰 얼음이 있죠. 여기는 참고로 이브이를 글레이시아로 진화시키는 곳이고요. 여기 아이템을 주워주시면 녹지 않는 얼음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 녹지 않는 얼음을 찾으시고요. 다음 아이템인 눈덩이를 얻으러 갈게요. 여기 혹시 동굴 탈출 로프가 있으신 분은 동굴 탈출 로프를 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사용하시면 되고요. 나가는 길은 되게 쉬우니까 그냥 끌리는 대로 이렇게 사다리까지 오시면 됩니다. 여기 동굴은 또 다른 비디오에 제가 공략을 할게요. 그 다음에 마하 자전거로 바꾸고요. 길을 잘못 왔네. 스프레이 효과 다시 쓰고요. 미리 말해주지만 눈덩이는 배틀 리조트로 가야 돼요. 그리고 배틀 포인트와 바꿔야 되는데 배틀 포인트가 32포인트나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배틀하우스에서 전투에서 눈덩이가 필요한 분들은 그렇게 얻는 법이 좋을 거예요. 저는 눈덩이가 필요하지 않을 걸 알고 있어요. 왜냐면 그 여자아이가 아이스크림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제가 레지기가스한테 구름아이스를 지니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배틀 리조트에 왔고요. 참고로 배틀 리조트는 전당 등록하고 잿빛도시나 잿빛시티나 해안시티에서 선착장에 가지고 종길씨가 준 선박 티켓을 주면 이렇게 배틀 리조트로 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배틀 리조트 안에서는 배틀하우스를 들어가고요. 배틀하우스 계단 올라가면 안내원이 눈덩이를 배틀 포인트와 교환해 줄 거예요. 저는 지금 배틀 포인트가 0이지만 여기 32쪽에 가지고 여기 눈덩이가 보이시죠? 이 눈덩이를 필요하시게 되면 배틀하우스에서 싸워서 얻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저는 눈덩이를 얻지 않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아이템이 차가운 바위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차가운 바위는 여기 119번 도로 날씨 연구소에서 얻으실 수 있어요. 저는 119번 도로를 공중날개 쓰지 않고 여기 건방호시티로 공중날개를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전거를 타고 119번 도로에 있는 날씨연구소로 들어가 볼게요. 스프레이는 더 이상 쓸 필요 없고요. 폭포 앞 나무 계단을 나무 계단이 아니라 나무 사다리를, 사다리 아니, 나무 다리를 건너고요. 여기 날씨 연구소로 들어와 주세요. 그럼 여기 카운터 안에 있는 안내원 누나와 대화를 해주시면 견학 기념으로 차가운 바위를 줍니다. 이렇게 네 번째 아이템도 얻으시면 됐고요. 준비는 이렇게 마쳤어요. 그리고 레지기가스는 레지아이스가 나온 장소에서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로마을에서 시작을 하셔도 되고요. 등화도시에서 시작을 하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등화도시에서 시작할 거고요. 시간은 아침 10시에서 아침 10시에서 밤 6시 사이에 가면 되고요. 참고로 하나 또 말해야 될 건 닌텐도, 다시 말하지만 닌텐도 시간을 바꾸면 안 돼요. 왜냐면 24시간 동안 락이 걸리기 때문에 만약에 제 공략을 밤 7시, 밤 10시 혹은 새벽 6시에 보시면 그냥 아침 10시까지 오시기를 기다려주세요. 그냥 성급하게 닌텐도 3DS 시간 바꾸지 말고요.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아침 10시니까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또 하나 준비할 게 있다면 레지 삼형제를 들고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제 포켓몬에게 구루마이스를 지녀주고요. 구루마이스가 밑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구루마이스를 지녀주겠습니다. 레지아이스한테. 잠시만. 쓰는 게 아니라 지니는 건데? 제가 사용한다를 선택했네요. 이렇게 구루마이스를 지니게 했고요. 저는 박스 안에서 레지락과 레지스틸을 데리고 올게요. 또 필요한 비전머신은 파도타기니까 파도타기도 가져와 주세요. 그 다음에 제가 레지락과 박스를 정리한다로 들어가야 되는데 레지락하고 레지스틸을 바꾸고요. 파도타기는 필요하니까 수륙챙이를 앞에 뒀습니다. 그 다음에 공중날개도 필요하고요. 엘레이드는 전설의 포켓몬 잡을 거니까 또 필요하고, 이렇게 해서 105번 도로로 내려가 주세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노트에 필요한 준비물이 뭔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비디오 노트에 적어놨으니까 다시 한번 더. 그럼 저처럼 이렇게, 저기 동굴 가기 전에 포켓몬이 나와버렸네요. 그 다음에 날이 밝았네요. 아까 밤이었었는데. 그 다음에 여기까지 오셨으면 여기서 만만의 준비를 해주세요. 일단 저장을 하고 동굴 안으로 들어갈게요. 혹시 레지기가스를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비디오를 이번 비디오로 넘어오기 전에 레지기가스가 있는 방에 들어왔는데요. 레지기가 안 나타났어요. 잘 생각해보니까 제가 실제 시간, 녹화했던 실제 세계 시간은 11시였대 닌텐도 시간이 새벽 5시라서 안 나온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침 10시에서 밤 6시에 나오고요. 지금 제 닌텐도 시간을 보면 리포트 버튼을 하면 닌텐도의 시간이 나와요. 저기 2014년 12월 2일 옆에 시간이 나오죠. 14:34라 돼 있는데 지금 14:35지만 저게 오후 2시 35분이에요. 그래서 이게 아침 10시하고 밤 6시 사이죠. 그래서 밖에 나와보니 더 이상 어둡지 않고 해도 쨍쨍 쬐고요. 그래서 레지아이스는 포켓몬 파티 있어도 되고요. 포켓몬 파티 있어야 되고 별명이 지어놓고 꼭 1등 자리에 없어도 돼요. 그냥 포켓몬 파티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아이스크림이 필요하다 해서 황금마을에서 구름 아이스를 지녔죠. 저 밑에 보이죠? 지닌 아이템에. 이렇게 구름 아이스를 들고 가면 레지기가스가 나올 거예요. 제가 레지기가스 방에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레지기가스가 있는 방에서 이렇게 중간으로 가면 땅 올립니다. 뭔가 다가오고 있나? 이렇게 문구가 떠요. 그 다음에 질질 이러면서 레지기가스가 등장합니다. 이게 레지기가스 문양이죠? 이렇게 레지기가스가 나와요. 저는 레지기가스를 엘레이드로 싸워보겠습니다. 슬로우 스타트가 특성이 있네요. 첫 번째 턴 공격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리벤지로 때리지만 제 격투 타입이라서 공격은 못하고요.
꿰뚫어보기 공격을 썼네요. 그 다음에 저는 최면술을 쓸게요. 이어서 레지기가스가 이렇게 잠들었고요. 다크볼 던지겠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다크볼이 14개 정도 남아있었는데 레지아이스 잡는다고. 아, 10개 남았네요. 이거 심각한데? 생각보다. 10개 하고 못 잡으면 하이퍼볼 던지기 시작하죠. 첫 번째 다크볼은 안 통했고요. 두 번째 다크볼을 던지겠습니다. 두 번째 다크볼은 아예 흔들리지도 않았네요. 그 다음에 눈을 떴으니까 다시 최면술을 걸고요. 다시 다크볼을 던질게요. 아, 계속 다크볼에 튀어나오네요. 아쉽게도. 잡혀라! 아, 잡혔다! 레지기가스가 한 번에 잡혔어요. 이거, <laughs> 와, 진짜, 이 전설의 포켓몬 한 방에 잡힌 건 처음인데, 처음 다크볼에 이렇게 잡혔습니다. 왜냐면 그 이유가 제가 말해줄게요. 아니야, 이거 끝나고 말해드릴게요. 레지기가스 일단 등록을 했고요. 도감에 호연에는 미확인 포켓몬이라고 나오네요. 제가 아직 전국 도감을 안 받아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성공적으로 레지기가스를 잡았고요. 닉네임은 붙이지 않겠습니다. 레지기가스를 잡으시면 이제 레지삼형제 잡는 시리즈는 끝난 거예요. 이렇게 작은 섬 옆굴에서 레지삼형제도 잡았고 레지기가스도 성공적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왜 레지기가스가 다크볼 한 방에 잡혔는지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제가 엘레이드를 썼잖아요. 엘레이드의 그 상태 이상에서 포획률이 올랐고, 레지기가스의 체력 1로 만들어서 또 포획률이 올랐고, 그 다음에 다크볼을 던져서 포획률이 3.5배로 오른 데다가 제가 포켓몬스터 XY를 써서, 포켓몬스터 X를 써서 5파워, 잡기 파워 레벨 3을 썼어요. 그래가지고 포획률이 엄청나게 올라왔는데 이 네 가지 요소 때문에 포획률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레지기가스가 다크볼 때문에 한 방에 잡힌 것 같습니다. 자, 아무래도 다음에 전설 포켓몬 잡을 때도 포켓몬스터 X에서 잡기 파워 레벨 3을 써가지고 이렇게 전설 포켓몬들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레지기가스를 살펴봤고요. 오메가 루비에서. 참고로 제가 여기서 끝내지 않고 알파 사파이어에서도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레지기가스를. 근데 봐봐, 지금 잡기 파워 레벨 3이 효과가 떨어졌다라고 나오죠. 포켓몬스터 X에서 썼고요. 알파 사파이어에서는 제가 이제 또 레지아이스의 별명을 보여주고 거기에는 또 레지아이스가 다른 아이템을 지니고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눈덩이 아니면 차가운 바위를 지니고 있을 건데 다른 아이템을 지녀서 레지기가스가 나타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알파 사파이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공략에서 이전에 황금마을에 있는 여자아이가 어떤 대사를 하는지에 따라 지니는 아이템이 달라야 한다고 그랬는데요. 알파 사파이어에서 실험해본 결과 어느 아이템을 지녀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는 비디오에서는 제가 레지아이스한테 구름 아이스를 지녔어요. 그리고 레지아이스 방 안으로 들어와서 중간으로 가보니까 이렇게 지진이 오면서 레지기가스가 등장을 했습니다. 분명히 알파사파이어에서는 아이스크림이 필요하다는 대화가 없었는데 아이스크림을 지녀도 이렇게 레지기가스가 나왔네요. 그래서 결국에는 차가운 바위, 눈덩이, 구름 아이스, 녹지 않는 얼음 다 지녀봐도 레지기가스가 나왔고요. 이 다음 비디오는 레지아이스한테 차가운 바위를 지닌 비디오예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레지아이스가 있던 방에 중간으로 가면 레지기가스가 등장할 겁니다. 방금 레지아이스가 차가운 바위를 지닌 모습을 보셨을 거고요. 이번에도 레지기가스가 나올 거예요. 그렇죠? 지진이 일어나면서 또 레지기가스가 나오죠.
그 다음에 마지막 비디오는 눈덩이를 지닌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레지기가스가 안 나오면 이상한 시간대에 가셨거나 레지아이스에 닉네임을 안 지어주신 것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뭐 케이스마다 다르겠지만 여러분께서 레지기가스가 안 나오면 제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려고 노력을 해볼게요. 아, 그리고 하나 더 필요한 거는 델타 에피소드를 깨야 할 수도 있어요. 참고로. 그리고 그러면 복잡한 레지기가스 공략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화에서는 히도라는 잡으러 가볼게요.